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써먹냐 이거야. 이거 전혀 안 써먹지. 기억도 잘 안 나고. 이런 식을 봐도 그냥 아, 의미들이 바로바로 생각나야 돼. 그래서 이 영상만 보면 이 차 방정식은 완전히 그냥 끝이야. 놀라운 건 뭐냐? 이걸 꿰뚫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냐? 구구단을 외우지 않고 꿰뚫었던 힘이 그대로 여기에서 나오는 거야. 이 숫자가 뭐든지 간에 우리는 금방 이제 답을 말할 수가 있어. 근의 공식이 필요 없이. 뭐 이거 말고도 저 뒤에 가서 뭐 이제 미분 이런 것들도 너무 쉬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구구단을 안 외웠으면은 쭉 해서 이게 너무 쉽게 다가온다는 거야.
구독자들의 가장 많은 질문이 방정식 근 빨리 구하는 방법.
음,
근데 방정식 중에 이제 이차 방정식이 가장 기본이라서 한번 가져왔는데,
음. 그래서 이걸 가져왔어? 네. <laughs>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더하기 빼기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 악명 높은 공식 중에 하나 아니야? 초등학교 때 구구단을 엄청 외우고 나서 그 다음 외워야 하는 복잡한 식. 이걸 가지고 문제를 가끔 푸는데 너무 어려워. 넣고 풀려면은. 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써먹냐 이거야. 이거 전혀 안 써먹지. 기억도 잘 안 나고. 수학이라는 것은 외우는 게 첫째 아니고 사물을 꿰뚫어서 똑똑해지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수학이잖아. 이런 식을 봐도 그냥 아, 의미들이 바로바로 생각나야 돼. 외우는 게 아니고 꿰뚫어서 저절로 내 머릿속에 박히는 거야. 그럼 사실 문제를 풀 때 이걸 꿰뚫었기 때문에 이 공식을 안 써도 그냥 더 빨리 푸는 거야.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공식을 외워서 쓰는 게 아니고 이 공식 자체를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야. 이 공식 자체를 만든다는 말은 이 차 방정식을 완전히 꿰뚫었다는 거지. 이 차 방정식 꿰뚫기. 그래서 이 영상만 보면 이 차 방정식은 완전히 그냥 끝이야. 이 차 방정식이 끝났다는 말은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의 미분, 적분 이런 것까지도 쭉 연결돼. 놀라운 건 뭐냐? 이걸 꿰뚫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냐? 구구단을 외우지 않고 꿰뚫었던 힘이 그대로 여기에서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 차 방정식 x제곱 빼기 이천 엑스 더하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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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은 영. 이 차 방정식이지. 이 근의 공식 넣으려면 너무 복잡하지. 숫자가 너무 크잖아. 이거를 본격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재밌는 문제를 하나 내볼게. 두 개의 숫자가 있어. 예를 들어서 구십팔과 백이라는 두 개의 숫자가 있어. 이 수를 상대방한테 알려주고 싶어. 근데 누가 중간에 요즘 해킹을 많이 하잖아. 가져가. 그러면은 구십팔, 백이를 그대로 알려주지 않고 다른 수를 알려줘서 암호화를 시키는 거지. 그럼 구십팔, 백이를 하면 일반적으로 깨봉을 한 사람들은 어떤 숫자가 생각나? 여기 보면 백. 그리고 그 양쪽 차이 이. 이렇게 두 개의 수를 보내주는 거야, 친구한테. 그러면 받은 사람은 아, 여기 백에서 이를 하나 더하고 이를 빼자 해가지고 이걸 꺼내는 거지. 근데 이보다 이건 조금 쉽잖아. 이렇게 막 어떻게 해보면 이보다 더 어렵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이 두 수를 합한 거하고 곱한 거를 주는 거야. 두 수 합하면은 이백. 두 수를 곱하면은 두 줄 텔레포트. 만에 사가 모자라니까 구천구백구십육. 그래서 여기는 그냥 두 개의 수, 여기는 평균과 평균과의 차이, 평차. 여기는 합과 곱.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어려워져. 이 두 수를 가지고 이 두 개를 꺼내기는 되게 어려워. 이것 갖고 가기는 쉬운데 여기서 가기는 어려워. 바로 가기 어려우니까 거쳐가는 거야. 거쳐가기 쉬운 이유는 합을 알면은 여기 평균 알기는 쉬워. 이로 나누면 되니까. 반. 그래서 이거 차이만 어떻게 알게 되면 이쪽으로 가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알 수 있어. 왜 이걸 설명을 했냐? 이게 바로 이차 방정식의 전체야. 구십팔, 백이를 수식으로 쓰면 x는 구십팔, x는 백이. 그러면 이렇게 쓰는 거를 우리가 약간 말을 바꿔 쓰는 거 있지? 같다. 차이가 없다. x와 구십팔의 차이는 없다. 영. x와 백이의 차이는 없다. 영. 이렇게 쓴 거야. 이렇게 쓰면은 영이라는 거에 우리 마법 많이 배웠지. 영이 가진 힘들. 둘 중에 하나만 영이면 영이 되니까 이걸 곱하는 거야. x 빼기 구십팔, x 빼기 백이는 영. 이렇게 한 번에 쓸 수 있다. 이 식을 보면 이건 바로 나오긴 하지. 그러면 이 식을 어떻게 전개를 해. 이걸 보면은 이 이차 방정식을 푼다는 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 구십팔, 백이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을 이렇게 보면은 이 이백이라는 것은 뭐야? 구십팔과 백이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합해진 거잖아. 그리고 이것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와서 곱해진 거야.
합과 곱이 나타난 이 차 방정식을 풀면 이게 나오는 거야. 아까하고 똑같아지지. 합과 곱이 주어졌을 때 암호를 풀어서 꺼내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두 문제는 같아. 그 말은 이 차 방정식을 봤을 때 합, 곱으로 생각해서 두 수를 풀어내라 이거야. 자, 그러면은 아까 봤던 어려웠던 문제 있지? 그 문제를 이런 개념을 통해서 우리가 잘하는 거, visualize, 깨봉에서 항상 말하는 거, visualize를 통해서 근의 공식 없이 해결해 보자는 거야. 그럼 이거 딱 보면은 이 이 차 방정식 보는 즉시 이천, 이게 뭐야?
하,
합. 이거 뭐야?
고,
곱. 그럼 합과 곱을 알았으니까 거기에서 두 개의 수를 꺼내자는 것이. 아까 말한 것이 합과 곱을 알아서 이 차 뭐과? 평균과 평차, 평균과의 차이, 이 두 개를 알면은 답이 나왔지. 두 개의 근, x는 알파, x는 베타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이 합과 곱을 안다는 것은 무엇냐는 거야. 곱하기는 하면 뭐야?
사,
직사각형. 합은 그냥 쭉 더하는 일 차원적인 거지. 그러면 여기 일 차원적인 것과 이 차원적인 것을 꺼내자는 거야. 뭘 꺼내? 여기 평균은 쉬워. 합을 이로 나눈 거. 반이지. 이제 이 평차를 구하는 것이 핵심이야. 사실 이 전체 오늘 이 차 방정식 해의 근을 구하는 거의 핵심이야. 그래서 곱하기가 직사각형이니까 그걸 이제 한번 visualize를 해보자는 거야. 곱하기는 직사각형이어서 직사각형을 가져다 놓았어. 이 면적이 곱이지. 알고 있어 없어?
있어요.
알아. 바로 이거야. 그지? 이 변이 뭐겠어? 이 두 변은.
알파, 베타.
그렇지. 알파하고 여기가 베타가 되는 거야. 이 두 개를 합한 것은 알아. 그렇지. 여기 이천. 그러면은 평균은 어떤 길이겠냐 이거야. 이 두 개를 합한 거에 반. 평균을 한번 구해보자. 일단 알파에 맞춰. 이만큼에서 여기까지가 알파라고 하면은 이만큼이 남지. 남는 걸 반으로 이렇게 끊어. 끊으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평균이야. 평자만 쓸게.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보면은 이 반씩 나눈 거, 이게 사실 평차가 돼. 왜냐면은 이 평균에다가 베타가 되려면 이만큼 더해야 되는 거고, 알파가 되려면은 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평차를 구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그러면 이제 평균을 이용을 해야 돼. 이 도형에서 우리가 그동안 많이 해왔던 거 알지? 직사각형을 정사각형으로 바꾸는 거. 이만큼을 이쪽으로 옮기면 돼. 띄어서. 많이 했잖아? 이렇게 잘라서 이거를 쭉 가져다가 붙여. 이렇게 옮기니까 한 변의 길이 양쪽이 똑같은 정사각형이 된 거야. 평균, 평균. 단, 여기 조그마한 꼬마 정사각형, 꼬마 네모로 할게. 꼬마 네모가 빠진 정사각형이 된 거야. 그럼 이 꼬마 네모는, 이 꼬마 정사각형의 면적은 구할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어떻게 구해?
면적 길이의 차이?
그렇지. 우리가 이 정사각형 면적 알 수 있지. 평균의 제곱, 평균 곱하기 평균. 그 다음 이 지금 색깔 칠해진 면적, 이건 뭐야? 아까 직사각형. 여기 이거 곱. 그래서 이 정사각형 빼기 직사각형이 바로 꼬마 네모의 넓이야. 그럼 우리가 알고 싶었던 건 뭐냐면은 평차였지. 이 길이. 여기다 차라고 쓸게. 여기다 차라고도 쓰고. 그러면 이 길이가 차야. 이 길이는 알 수가 있어. 왜? 이 정사각형의 뿌리.
뿌리.
꼬마 네모는 정사각형 빼기 직사각형. 정사각형은 뭐야? 평균의 제곱. 직사각형은 뭐야? 저기서 나왔지. 곱하기는 직사각형. 곱. 평균 제곱 빼기 곱하기가 꼬마 네모야. 그러니까 이, 이거의 뿌리가 차이야. 그럼 다 끝난 거야, 이제. 그대로 써줘. 이거의 뿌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다 끝난 거야. 알파, 베타 두 근은 한 번에 쓰자. 평균. 평균 하나는 더하고 하나는 빼고. 뭐를? 평균과의 차이를. 이게 일로 오는 거고, 평균은 아는 거고. 합을 반으로 나눈 거. 자, 이걸 머릿속에 딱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가 이 문제를 풀을 때 합이 이천이라는 것은 여기서 뭐가 나와? 바로 나올 수 있는 거? 평균. 그러니까 천. 하나는 천보다 얼마 크고 하나는 천보다 얼마 작아. 천이 중심이야. 그리고 그 차이는 어떻게 구해? 평균의 제곱 빼기 곱.
빼기.
끝난 거지. 그러면 백만, 천에 평균이 천이니까 백만 빼기 이거 얼마야? 사.
그거의 뿌리, 루트. 답은 하나는 천 빼기 하나는 천 더하기 이. 양쪽으로 이씩 차이 나게. 그래서 구백구십팔, 천이가 바로 나오는 거야. 자, 우리가 이제 새로운 방법을 배웠으니까 그 방법으로 이제 문제를 하나 풀어봐. 자, 이런 이제 이 차 방정식을 보면 뭐가 보여야 돼? 합과 곱이 보여야 돼. 합은 얼마야? 이십. 곱은 얼마야? 구십일. 그렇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뭘 꺼내야 돼? 평균과 차이를 꺼내야 돼. 평균 얼마야? 반. 이거의 반. 십. 차이는 정사각형. 그지? 십의 제곱 빼기 구십일. 이거의 루트. 그러면 이것은 백 빼기 구십일이니까 구니까 삼. x는 십 더하기 빼기 삼. 이게 답이라는 거야. 이 지금 한 방법은 저 깊은 속에서부터 그 근본 원리까지 다 생각해가지고 답이 나온 거야. 근데 그냥 공식을 외우면은, 근의 공식을 그냥 외우면은 집어넣고 하기도 어려워. 더 오래 걸리고. 그리고 의미도 모르고. 자, 문제 하나 더 풀어볼까? 아까 문제는 사실은 인수분해가 좀 잘 되는 문제야. 이 문제는 약간 인수분해가 좀 안 돼. 왜냐하면 이거에 약수 곱하기 개수가 많이 나오니까. 그럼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알겠지? 평균이 얼마야? 중간.
십삼.
그렇지. 두 분의 평균은 그냥 십삼이야. 그리고 여기에 더하기 빼기 평균과의 차이지. 차이 얼마야? 십삼 제곱 빼기 백사십사.
빼기 백사십사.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것만.
꼬마네
꼬마 네모. 차이니까 꼬마 네모의 뿌리.
뿌리
이거야. 뭐 이거는 우리가 백사십사 보면 뭔지 알지?
십이 제곱.
십이 제곱. 그러면 십이 제곱, 십삼 제곱 빼면 이게 루트 뭐 피타고라스잖아? 오의 제곱이니까 오의 제곱의 루트니까 오. 답은 십삼 더하기 빼기 오. 끝. 이 숫자가 뭐든지 간에 우리는 금방 이제 답을 말할 수가 있어. 근의 공식이 필요 없이. 다시 말하면 어떤 수가 와도 할 수 있다는 말은 근의 공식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다는 말이야.
x제곱 빼기 bx, 이제 보통 더하기 bx라고 쓰지. 더하기 c는 영이야. 이런 식이 나와도 알 수 있지. 합이 얼마야? 마이너스 b. 아주 좋아. 곱은 c. 그러면 합에서 뭐가 나와? 평균. 평균 얼마야? 그렇지. 이분의 b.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 평균과의 차이는 얼마야? 평균의 제곱, 정사각형. 마이너스가 있는데 필요 없지, 제곱이니까. 이거의 제곱 빼기 c. 너무 간단하지. 이거의 뿌리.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b 더하기 빼기 루트 이분의 b의 제곱 빼기 c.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다 끝난 거야, 이건. 근데 보통 우리가 a가 있으면 어떻게 하나요? 그럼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 이런 걸 일반식이라고 하지. 그러면 저 식으로 바꾸면은 항상 아는 것으로 바꾸는 게 좋으니까. 이걸 a로 양쪽으로 나누는 거지. 는 영. 영은 a로 나눠도 그대로 영이니까. 이렇게 되면 저 식하고 똑같아. 그러면은 b는 a로 나누고 c도 a로 나눈 것이 답이겠지, 그냥. 이 여기에서. 그래서 여기 x를 쓰면은 b도 a로 나누고 c도 a로 나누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맞지? 더하기 빼기 루트 여기도 똑같이 이에이분의 b 제곱 빼기 a분의 c. 이게 뭐하고 왔냐? 이제까지 우리가 외운 근의 공식하고 똑같아. 근데 이게 더 의미가 있지 않아? 왜냐면은 평균에 두 개의 근이라는 건 평균에서 차이가 더하고 빼고가 있다는 거야. 근데 근의 공식을 보면은 그냥 분자에 더하기 빼기가 있으니까 의미가 사람들이 모르고 그냥 외운다는 거야. 이거 통분해서 쓰면은 똑같아. 이에이를 통분을 해. 그러면 이 앞에는 마이너스 b고 더하기 빼기니까 위에 더하기 빼기가 있고, 이걸 쓰면은 루트에 분모가 이에이로 나왔으니까 여기에 이에이를 곱해야 되지. 속으로 들어가면은 사에이 제곱 또는 이에이의 제곱. 그러니까 여기는 위는 그냥 b제곱이야. 이에이의 제곱 그대로 여기 들어왔으니까. 그 다음 사에이 제곱을 곱하면은 a 하나 없어지고 사에이 씨가 되는 거야. 근의 공식이 된 거야.
근데 통분은 왜, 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더 모르겠어요, 저는.
그러니까 왜 통분을 해? 이렇게 놔둬야지.
평균, 평차라는 의미가 하나도 안 보이.
그렇지. 여기에서는 그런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안 외웠어야 더 근을 빨리 구하는 거 아니에요?
더
<laughs> 그렇지.
오히려?
그리고 딱 이게 이거보다 조금 간단해 보이잖아. 루트 안이. 이 루트가 영보다 작으면 우리가 허수라고 하지. 그래서 허수를 구할 때 막 이렇게 이렇게 복잡하게 하지 말고 이거 하라 라고 할 때는 얼핏 간단해 보여. 하지만 이러한 것들은 여기를 알게 되면 이건 그냥 한번 이렇게 자기가 해보면은 몸에 새겨져. 이걸 알면 이건 금방 알게 돼요.
진짜로 외우지 말라고 해야 되겠네요. 근의 공식을.
그렇지. 근의 공식을 안 배우고 이걸 했으면은 이 차식이라는 것을 저 속에서부터 뿌리부터 근원부터 해결해 나가는 힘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이 차식의 function 그래프 같은 걸 보면은 뭐 항상 이렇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서부터 거리 거리 있잖아. 이게 평차야. 이게 뭐야? 평균. 평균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 여기가 삼이었다. Function 이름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뭐 얼마 얼마 있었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써지면은 이게 삼이면은 이것만 보고 뒤에 안 봐도 아, 이 중앙이 얼마야? 사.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겠어? 오. 뭐 이런 것들이 바로바로 이제 알 수 있다는 거지. 뭐 이거 말고도 저 뒤에 가서 뭐 이제 미분 이런 것들도 너무 쉬워지는 거야. 자, 오늘 영상을 보니까 왜 근의 공식을 외울 필요가 없는지를 알겠죠? 그리고 절대 외우면은 안 돼. 왜? 내가 이렇게 해서 손수 근의 공식 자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까먹었으니까. 사실은 이제 깨봉에서 구구단 외우지 마라 이렇게 해서 안 외우는 대신에 뭘로 했어? 이 아까 그 도형이 나오잖아. 직투정, 정투직. 그러니까 구구단을 안 외웠으면은 쭉 해서 이게 너무 쉽게 다가온다는 거야. 자, 오늘 이 차 방정식 이제 꿰뚫었죠? 총정리. 물론 이보다 이제 각 곁가지로 여러 개가 있는데 이것으로부터 쭉 나가면은 딴 것들은 훨씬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혹시 독자분 중에 선생님 계시면은 그냥 아이들한테 이것을 보여주세요. 선생님은 쉬고 계시고. 이렇게 나를 괴롭혔던 수학 공식들을 꿰뚫고 싶다. 그런 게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시원하게 오늘처럼 다시 한번 강연을 해드리겠습니다. 놀면서 수학 만점 이상 깨봉!